네, 안녕하십니까 회원님, 강세입니다. 어, 색분석 합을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게 뭐죠? 맨 위쪽에 있는 것은 추세도입니다. 추세도. 추세도고요. 아래쪽에 있는 거는 윗수, 아래수, 잔수죠. 그래서 윗수를 나타낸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추구하는 바가 뭐냐 하면은 보라색에서 전체가 대부분의 숫자가 다 나와야 되죠. 그리고 뭐예요? 윗수도 대부분의 숫자가 다 나와야 됩니다. 추구하는 바는 그렇게 된다는 거죠. 그죠? 그리고 색분석은 뭐죠? 골고루 나와야 된다예요. 하나, 둘, 셋에서 골고루 나와야 된다. 즉, 보보를 빼버리고 일, 이, 삼이 나왔다라는 거죠. 이렇게 골고루 나와야 되죠. 이게 색분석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는 것은 뭐예요? 여기에는 집중 분석입니다. 집중 분석에서는 가르키는, 얘가 가르키는 분류, 즉 십 분류, 십삼 분류 뭐 이렇게 분류가 있습니다. 색깔 분류죠. 이 색깔 분류에 나타내면서 가장 강한 수들에서 대부분의 숫자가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우선 그 목적이 맞는지를 한번 볼게요. 위에 보면 보라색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다섯 개가 나왔고요. 파란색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왔어요. 색분석에서는 골고루 나왔습니다. 대부분의 숫자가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왔어요. 목적에 부합한 데이터입니다. 그리고 이 우측에 있는 이 데이터는 뭐냐면 어느 쪽 비율이 에서 나올 거냐는 거예요. 사 등분을 했을 때 각각의 동서남북에서, 동서남북에서 가장 많은 숫자는 요 놈입니다. 방향에서 좌우를 살펴보았을 때 가장 큰 놈은 어떻게 돼요? 가장 많은 숫자를 확률적으로 나올 확률은 높겠죠. 거기에서 좌우 반으로 나누는 거죠. 위아래로 나누게 되면 이쪽과 좌측이 더 많고 좌측에서도 아래쪽에서 나올 확률이 더 많습니다. 그쵸? 확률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마찬가지죠. 위쪽과 여기에서 나올 확률이 많다 는 거죠. 그쵸? 아래쪽도 마찬가지죠. 위쪽과 아래쪽에서 나올 확률이 더 많다. 그럼 확률적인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됐냐면 가장 많은 수에서 나왔고요. 위아래는 똑같고요. 좌우는 좌측이 더 많았습니다. 나왔고요. 양쪽 다 일 군은 양쪽 다 나왔고요. 골고루 나왔어요. 일 군에서 세 개, 두 개, 한 개가 나왔죠. 위쪽은 어떻게 됩니까? 위쪽은 보라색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나왔고요. 파란색에서 어떻게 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자, 다시 이 군으로 돌아왔을 때 이쪽은 위쪽이 더 많죠. 이 부분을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아래쪽은 가운데 우리가 배제하고 있는 여기에서 숫자가 나왔어요. 삼 군이 많다고 해서, 숫자가 많다고 해서 절대 많이 나오는 게 아니다. 골고루 나와야 된다. 이 얘기는 수없이 한 이야기입니다. 집중 분석으로 넘어갔을 때 뭐였죠? 여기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대부분의 숫자가 여기에서 나와야 된다. 사실은 결론이 다 나져 있는 거죠. 단지 우리가 뭐예요? 번호를 못 찾는 거예요. 이번에 찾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외는 이삼이칠 사십이로 잡히고요. 그 다음에 분류분석상 위의 숫자, 이거는 뭐 제가 다른 거에서 다 보여드릴게 설명을 했기 때문에 넘어가고요. 자, 대부분의 숫자가 어디서 나와야 돼요? 여기에서 나올 거다. 그런 것이 목적이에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대부분의 숫자를 찾을 때, 그죠? 색분석이 골고루 나와야 된다는 건 이미 얘기 다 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있는 숫자부터 찾으면 돼요. 삼십일 번이 여기에 있는지 없는지. 삼십일 번은 색깔로 따지면 검은색이에요. 삼십일 번 있나요? 일 군에 없죠. 삼십일 번은 없습니다. 삼십팔 번은 있나요? 삼십팔 번은 있습니다. 맞죠? 삼십구 번도 중간에 끼어져 있지만 있고요. 왜 있다라고 제가 표현을 하냐면 아래쪽의 확률이 훨씬 더 많죠. 그래서 삼십구 번도 있죠. 삼십구 번 있고요. 사십일 번, 사십이 번, 사십일 번 있습니다. 사십이 번 없네요. 사십삼 번 있고요. 사십사 번, 사십오 번 있습니다. 그쵸? 우리 어떤 거를 분류할 때 항상 이렇게 분류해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삼십삼 번 있나요? 있죠. 여기 있죠. 왜? 아래쪽이 강하기 때문이죠. 자, 반면 이 구는 한번 볼까요? 이 구는 가장 큰 숫자는 위에 있어요. 위에, 위쪽에 있죠. 위쪽. 그리고 좌우도 이렇게 됩니다. 그죠? 위쪽이 더 크지만 위쪽도 더 크고, 그럼 결론적으로 에프엠적으로 나오려면 이, 구, 십오, 십육에서 나오면 돼요. 그러면 이, 구는 있나요? 이, 구 있죠. 이, 구, 십육은 있나요? 없어요. 이, 구는 있고 십육은 없습니다. 십오는 있죠. 그렇죠? 자, 좌측이 더 많기 때문에 이십삼 있나요? 없어요. 삼십 번 있나요? 삼공삼칠 여기에 있습니다. 번호를 선택할 때 이렇게 봤죠? 봤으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나요? 이놈들의 색깔이에요. 삼십팔 번 색깔 뭐죠? 파란색에 구멍 나 있습니다. 대부분의 숫자는 어떤 형식에서 출현을 많이 하냐 하면 이렇게 공통되는 숫자에서 제법 많은 것들이 출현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중복된 숫자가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이 수가 중복이 되어 있는지 되어 있지 않은지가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 이 번 어떻게 되나요? 이 번 되어 있죠. 구 번은 어떻게 되나요? 구 번 잡혀 있습니다. 십오 번은 잡혀 있네요. 그렇죠? 삼공삼칠 여기 있죠. 삼십칠 잡혀 있습니다. 그죠? 확률이 나올 확률이 제법 있다라고 보여지죠. 이 군에서는. 일 군도 마찬가지예요. 번호를 어, 삼십삼 번 일 군, 일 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검사해 보면 되죠. 삼십일 번 어떻게 되나요? 삼십일 번 같은 중복수에 들어있지만 여기에는 잡혀있지 않죠. 그죠? 자, 삼십삼 번은 어떻게 되나요? 삼십삼 번 여기 있네요. 그죠? 삼십팔 번 잡혀있지 않고요. 삼십구 번 보라색이면서 검은색에 이렇게 잡힌 거 굉장히 자주 나오는 그러한 패턴입니다. 사십일 번은 아니고요. 사십이 번 공백입니다. 그죠? 사십삼 번 잡혀있는 삼십구 번과 같은 라인의 그것이죠. 사십사 번 공룡이죠. 사십오 번 보라색이 아니면서 파란색에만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선택할 번호들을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뺄 건 빼죠. 뭐를 근거로 해서 넣고 빼고를 해야 되나요? 끝수죠. 끝수. 그 다음엔 뭐죠? 강세 구간이죠. 끝수는 이미 방송을 했고요. 강세 구간에 대해서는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강세였습니다.